자, 반갑습니다. 빅프로입니다. 현재 11월 17일 장 마감했습니다. 오늘 일진전기를 보면 58,400원, 58,400원으로 1,000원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11월 4일 67,900원, 67,900원이라 역사적인 신고가를 찍은 이후에 지금 계속해서 밀리고 있죠. 많은 주주님들, 특히 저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신 분들 지금 굉장히 불안하실 겁니다. 차트 한번 볼까요? 자, 보세요. 지금 단기 이평선이 중기 이평선, 그러니까 5일선과 11선이 서로 부딪히면서 서로 맞닿으면서 데드크로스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MACD, 지금 MACD만 보셔도 역시 고개를 숙이고 시그널선 아래로 내려갔죠. 이렇게 보조지표만 보면 지금 당장이라도 팔고 도망가야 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금 오늘 수급 보십시오. 외인들을 팔고 기관들도 팔았습니다. 그런데 이 물량은 누가 다 받았죠? 개인들이 다 받아서 했습니다. 전형적인 공포 구간이죠. 그래서 지금이라도 손절을 해야 하나, 본전 오면 팔아야 하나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딱 잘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준비. 지금 이 하락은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 이 세력들에 의해서, 즉 이 외인과 기관들이 더 큰 상승을 만들기 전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뺏기 위한 의도적인 하락이다. 의도적인 하락이다. 즉 전술적인 매도라는 겁니다. 오늘 제 영상 10분짜리, 이 10분짜리 영상으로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여러분의 계좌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이 불안감을 어떻게 수익으로 바꿀 수 있을지 그 모든 비밀을 낱낱이 공개해 드릴 테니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그렇다면 세력들은 왜 이렇게 주가를 인위적으로 누르면서까지 여러분들의 물량을 뺏고 싶어 할까요? 그 근거가 바로 수급이 아닌 이 기업의 펀더멘탈에 있습니다. 자, 최근 뉴스를 보십시오. 송전설비 슈퍼사이클 탄 일진전기.
공장 증설로 실적 날개 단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지금 미국을 중심으로 전 세계가 노후된 송전망을 교체하고 있고, 특히 AI 센터, AI 데이터 센터가 미친 듯이 늘어나면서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이 전기를 보내줄 변압기와 초고압 케이블이 없어서 난립니다. 일진전기가 바로 이 사업을 하고 있죠. 3분기 실적 보셨나요? 3분기 실적 영업이익이 141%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141%요. 이건 어닝 서프라이즈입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미 확보한 수주잔고만 2조 6천억 원입니다. 지금 당장 일감을 하나도 안 받아도 몇 년치 먹거리가 쌓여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지금 홍성 공장 증설까지 하고 있죠. 4분기부터 이 증설 효과가 반영되면 증권가에서는 매출 4천억이 추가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SK 리포트로 보면 목표 주가가 8만원 선입니다. 즉 지금 주가가 58,400원이잖아요. 아직도 먹을 구간이 한참 한참 남았다는 걸 이 세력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차트를 깨트리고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서 여러분의 소중한 물량을 헐값에 주워 담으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 세력의 의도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죠? Dead cross, MACD 하락, 이거 다 보여주기식 공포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21선과 61선, 이 121선, 즉 장기 이동평균선입니다. 주가가 이 위에서 단단하게 버텨주고 있죠. 이건 아직 상승 추세가 살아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RSI 지표를 보세요. 지금 고점 70 이상 과매수 구간에서 쭉 내려와서 이제 50 부근에 있습니다. 과열이 식었다는 거죠. 이건 폭락이 아니라 건강한 조정이다. 그리고 세력주 세력주, 그리고 이렇게 펀더멘탈이 받쳐주는 이런 대장주들은 절대 한 번에 죽지 않습니다. 항상 어떤 패턴을 그린다고 했죠? 네, 바로 N자형 파동입니다. 지금 67,900원, 이 67,900원까지 1차 상승 파동이었고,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하락이 2차를 위한 조정 파동입니다. 그럼 다음은 뭐가 남았죠? 네, 1차 파동보다 더 강력한 2차 상승 파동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공포 구간에서 손절하는 게 아니라 이 1차 조정에, 이 조정 구간에 정확한 저점을 잡아서 2차 상승 파동을 전부 다 발라먹는 겁니다. 이게 바로 돈이 되는 매매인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빅프로님, 왜 올라갈 때 팔라고 하세요? 또 왜 무섭게 내려갔는데 사라고 하세요? 이게 뭐 보통 미친 게 아니죠. 자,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이게 다 돈이 됩니다. 남들 20% 벌고 줘야 할 때 우리는 파동 매매를 통해 100% 또는 150%까지 버는 겁니다. 단기 저점과 고점이 3%라고 쳐도 남들이 3%만 벌 때 우리는 5번에서 7번 반복해서 15%에서 20%까지 버는 겁니다. 수익률이 5배에서 7배까지 차이가 나는 거죠. 방금 말씀드렸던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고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파느냐, 이걸 제가 귀신같이 잘 찾거든요. 저는 매일매일 수급량, 거래량, RSI, MACD, 이평선, 매물대, 그리고 뉴스까지 여러 가지 재료와 증권사 리포트까지 하루 종일 이것만 보고 사는 사람입니다. 제가 여러분의 수익을 극대화하는데 최적화가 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방송에서 타점을 잡아드리고 신호를 드리는데 꼭 조금 더 욕심내다가 물리고 수익성이 낮아지는 분들이 계세요. 신호를 못 봤다, 방송 볼 시간이 없었다, 이런 분들도 많으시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 신호를 방송에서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중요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방송이 아닌 여러분들께 문자로 다이렉트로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직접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쏴드릴 거란 말이에요. 간혹 몇몇 분들이 너가 주식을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하지 왜 남 퍼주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맞는 말씀이세요. 제가 혼자서 돈 벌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요즘 장이나 특히나 혼자 하기 굉장히 힘듭니다. 저라도 혼자 못합니다. 사실 저도 한때 주식으로 2억이 넘는 큰 빚을 진 적이 있었습니다.
마이너스로 가니까 정말 눈앞이 캄캄하더라고요. 정말 안 좋은 생각까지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한테 주식에 대해서 단 한 글자라도 알려주신 분이 정말 단 한 분도 안 계셨습니다. 저는 그때가 정말 너무너무 생생하고 서러웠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독한 마음 먹고 7년에서 8년 공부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올라왔는데, 그때 제가 너무 외롭고 서러웠던 걸 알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하고 이 유튜브를 시작한 겁니다. 인생 살면서 혼자보단 함께가 소중한 거고 함께하는 동료가 정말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꼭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가 되어드릴 테니까 저한테 부담 갖지 말고 도움 요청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 위에 보이시는, 이 화면 위에 보시는 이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여기로 오늘 분석한 종목의 이름이죠. 일진. 일진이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모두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 이 일진전기의 정확한 N자형 파동, 이 저점 매수 타이밍과 그리고 2차 상승 파동의 고점 매도 타점, 이 모든 사안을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대가를 바라고 하는 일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바라는 건 그냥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문자 보내주신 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귀한 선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제가 지난 8개월 동안 추적한 대형 세력주 중에 한 종목입니다. 바닥 매집 기간이 무려 3년이 넘는 바이오 종목이고 무상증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미 물량 장악은 끝났고 다음 주면 폭등이 임박했습니다. 인벤티지랩, ABL 바이오처럼 500% 이상 폭발적인 상승이 기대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남들처럼 욕심내서 1000%는 바라지도 않겠습니다. 우리는 안전하게 500%만 먹고 나오겠습니다. 이 귀한 선물을 놓치지 마세요. 이 선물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이 번호로 선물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제가 만든 핵심 자료까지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든 시장입니다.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일진 또는 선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에서 큰 수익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빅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